가위바위보리, 보리보리 쌀. 놀리지 말고. 여러분, 놀리면 안 돼요. 놀리시지 말고. 안 바꿀 거란 말이야, 당분간. 이거 우리 정하면. 그러면은 바- 예를 들어서 내가 아, 안녕하세요. 권 보리보리 쌀보리 쌀쌀보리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양갱님. 양갱님, 안녕하세요. 권 보리보리 쌀보리 쌀쌀보리입니다. 이렇게 하라고? 아, 괜찮겠다. 관종 같아 보이기는 하겠다.
마음에 드는군.
어렸을 때는 진짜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도 얘기할 수 있었었어. 근데 요즘은 그게 안 돼. 입시 때문에 서울로 학원을 다녔는데 이렇게 지하철 이렇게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옆에서 뭐 보면 책 같은 거 읽거나 동영상 보면 아, 죄송한데 이거 재밌어요? 아, 저 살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 죄송한데 이거 어떤 거예요? 죄송한데 이거 어때요? 아, 진짜요? 그러셨구나. 갑자기 말 걸어서 놀랐죠. 사실 제가 원주에서 왔는데 막 이러면서 티엠아 개뱉고 옛날에 막 밥 먹, 밥 먹으려고 그 뭐 가게 앞에 줄 서 있다가 저 죄송한데 지금 몇 시간이나 기다리셨어요? 아, 진짜요? 여기 그렇게 맛있대 뭐 드실 거예요? 너 누구랑 오셨어요? 아, 두 분 친구세요? 아, 대박이다. 몇 살이세요? 막 이랬었어. 근데 요즘에는 못 그러겠어. 스물두 살까지는 했었던 것 같아. 진짜 나는 진짜 지구촌은 하나라 생각했어.
짜로짜로 진짜로.
내가 빨간 머리였을 때가 있었거든? 동, 아, 동계올림픽 시즌이었을 거야. 지하철 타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노래 듣고 있었거든? 근데 빨간 머리 어쩌고 막 이런 게 들리는 거야. 뭔 소리야? 하고 이어폰을 빼서 이렇게 두, 주변을 두리번 봤더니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삿대질하면서 달려오려고 하고 있고 사람들이 말리고 있는 거야. 그걸 나는 이어폰 끼고 노래 듣는다고 못 듣고 음, 음, 노래가 좋고 이러고 있었던 거야. 가만히 들어봤더니 뭐라고 하는 거냐면 나라에 도움되는 일을 해야지 머리나 처 염색을 하고 이 년 전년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욕을 하는 거야. 내가 뭐야? 뭐 하자는 거지? 이러고 그때 아저씨들이 아 빨리 막 학생 저리 가시래. 그냥 빨리 자리 피하래. 그래서 나도 뭐라고 말을 하고 싶었거든? 근데 내가 여기서 뭐라고 말하면 저 사람들을 뿌리치고 와서 나를 진짜 한 대 치려고 하는 거야. 내가 계속 이렇게 쳐다봤더니 막 욕을 막 해. 막 진짜 사, 사, 상스러운 욕 있잖아.
뭘 꼬라봐, 뭘 쳐다봐, 눈깔.
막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상스러운 욕. 듣는데 막, 아, 기분 나빠. 씨, 짜증나네. 뭐 하는 거지? 이게 아니라 저런 말을 실제로 하는 사람이 있구나 싶을 만큼의 욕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계속 가만히, 가만히 쳐, 쳐다보고 있었다? 자리 피하기는 싫어가지고 어떤 아주머니가 아, 그냥 학생 그냥 오라. 그냥 이런 거는 그냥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하고 그냥 끌고 가주셔가지고 이렇게 피했어. 근데 그런 일들이 몇 번 일어나고부터는 이제 말을 안 걸게 되는 것 같아. 모르는 사람들한테 아예 다 싹. 두건이요? 두건은 할리 타시는 분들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어, 원하신다면 써보긴 할게요. 저기 산, 산, 산 한번 타러 가면 되지. 산 앞에 그런 수건 많다 아니에요? 뒤로 있는 수건? 그거 하나 이렇게 머리에 두르고 선글라스 하나 딱 쓰고 원하면 내가 그, 그 정도야 뭐.
아니, 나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막 두건 쓰고 다니거나 막 패션 두건 해가지고 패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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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막 이런 거 해가지고 다 이렇게 막 여기다가 넣고 다니고 막 이렇게 여기다가 점 메고 다니고 막 이러잖아. 근데 그게 뭐 다르나? 산, 산 지도 있는 손수건이랑? 반다나? 반, 반다나? 장난감 가게 이름 아니에요? 반다나? 어어, 맞아, 맞아. 여기 다 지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딱 이렇게 잘, 잘 접어가지고 지도 안 보이게 딱 접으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모르겠어.
시그널.
지도가 있는 거는 산에서 구조, 조난됐을 때 구조해줄 수 있는 그런 실용템이라고요. 아니, 알지, 알지, 알지. 그러니까 지도를 그려 넣는 거지. 알, 아는데, 등산 안 할 때 이렇게 지도 잘 안 보이게 접어가지고 매면, 매면 되지 않나? 다른가? 만약 권리님 애인이 자기 제일 친한 친구 소개시켜준다고 술자리를 가졌고 전부 술에 취했어요. 그리고 자리 이동하는데 권리님 애인이 계산한다고 권리님이랑 자기 친구 보고 화장실 갔다가 계산하고 바- 간다고 밖에서 먼저 담배 피라고 했어요. 밖에 나가서 기다리는데 애인 친구가 갑자기 뽀뽀나 잠깐의 키스를 했어요. 권리님한테. 근데 그때 애인이 뭐해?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나는 근데 뺨 때려야지. 아, 왜 나한테 갑자기 이거 아니야. 나는 원하지 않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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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뽀, 왜 뽀, 아, 왜, 자, 잠깐만. 어, 봐봐. 뽀뽀면 이 사람이 나한테 일방적으로 하는 뽀뽀라면 나는, 아, 나는 이렇게 어떤 자세를 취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 사람을 껴안는다거나 이렇게 뭐 한다거나 아닐 거 아니야. 제, 그러니까 내 애인이 나를, 나랑, 애, 애인이 나랑 그 애인 친구님을 봤을 때 어느, 어떤 사람이 누구한테 일방적으로 뽀뽀하는지를 알 수 있을 거야. 뭐 하시는 거냐고. 그리고 애인한테 달려가서 난 울 것 같아. 진짜. 솔직히. 나 울 것 같아. 너무 무서워. 겁나 끌어안고 울 것 같은데, 진짜. 아, 나 갑자기 땀나. 갑자기 너무 더워. 근데 알고 보니까 뭐해? 라고 한 게 권리님이 친구 뺨 때릴 때 애인분이 본 거예요. 그래서 너 내 친구한테 뭐해? 라고 한 거지. 그러면 차근히 설명을 드리겠지. 아, 이분이 나한테 갑자기 뽀뽀해서 내가 놀라서 뺨 때린 거라고. 내가 아무 이유 없이 사람을 때린 건데? 뺨을 때린 건데? 진짜 폭행인데? 근데 그 친구분이 내가 언제? 아, 잠깐만, 진짜. 아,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뛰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애인님 당황해서 친구분 달래주고 권리님 좀 이따 얘기하다가 어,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그만하면 안 돼? 너, 아니, 그럴 리가 없다니까? 내 애인이 그럴 리가 없다니까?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그 친구가 내 여자친구의 친한 친구일 리가 없어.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 자꾸 입술이 말라. 전제 조건이 다 술 취했다 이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입장을 바꿔 생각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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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laughs> 허허허허허.
허허허허허허허허. 내 친구가 내 여자친구한테 뽀뽀를 했다고? 근데 어떻게 우는 친구를 달래고 여자친구한테 아 좀 이따가 얘기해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내가 아니 내가 바보도 아니고 상황을 보면 내 여자친구가 친구한테 뽀뽀를 했는지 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뽀뽀를 했는지 뻔히 다 보일 텐데? 이거 말이 안 돼. 솔직히 그렇잖아요. 권리님은 그 상황에 울먹거리면서 A님한테 설명할 거고 친구는 내가 언제? 이러면서 펑펑 우는 거지. 뽀뽀한 걸 못 봤다고? 그냥 권리님이 뺨 때리는 것만 본다, 봤다고? A님은 상황이 어찌 돌아가는지 파악 중인데 일단 크게 우는 사람 진정시키는 게 먼저니까. 더 크게 울 거야. 더 크게 울 거야. 그냥 주저앉을 거야. 그냥 막 발버둥 칠 거야. 오, 친구는 뿌앵하고 울면서 친구가 애인에게 미안, 너인 줄 알고 내가 뽀뽀했어. 알고 보니 친구의 주사가 뽀뽀였다고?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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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님이랑 나랑 헷갈릴 수가 없어. 개뻥이야. 뻥이야. 그냥 주사가 뽀뽀라서 자기도 모르게 술이 너무 올라서 뽀뽀했다라고 하면 내가 믿겠는데 애인이랑 나랑 헷갈렸다고? 말이 안 돼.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실제로 술 먹고 주사가 스킨십 어 되게 많던데? 되게 많아요. 은근히 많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게 주사인지 모르겠어. 술 마시면 진짜 아무한테나 다 뽀뽀하는 사람들은 딱 한 번 봤거든? 교수님한테도 뽀뽀하더라. 진짜 가리지 않고 아무한테나 다 막 이렇게 막 껴안고 뽀뽀하고 그런 거면 인정인데 특정 사람들한테만 스킨십이 많아진다? 말이 안 되는데? 아, 나 로우님 긴 글 오면 진짜 무섭다니까?
이것도 또 굉장한 가산점이 될 수 있지요.
그럼 만약에 권리님이 제일 친한 친구랑 애인이랑 셋이 자주 놀고 친해요. 근데 친구가 권리님한테 고민이 있다고 하더니 권리님 애인을 좋아한다고. 어, 손절. 고민할 것도 없어. 손절. 손절. 그냥 싹, 그냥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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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손절. 아, 심지어 이런 경험이 있었어. 근데 내가 손절 안 했거든? 나랑 헤어지고 둘이 꽁냥꽁냥 연락하더라? 손절. 만약에 내가 이런 사람을 제일 친한 친구로 뒀다면 내가 몰랐던 모습을 새로 알게 돼서 이 친구를 거를 수 있는 이 상황에 참 감사하는 마음으로 손절. 뭘 바라고 나한테 말하는데? 아, 그래? 너 내 애인이 좋아? 알겠어. 어떡해. 뭐, 그럼 내가 뭐 연결해줄까? 뭐 이렇게 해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어쩌라고. 아, 너무 재밌다. 아, 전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저 스트레스 받는 거 되게 좋아해서 그만 안 하셔도 된다, 여러분.
이쪽!
방송 마지막까지 남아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고요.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야한 꿈 꾸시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여러분. 안녕. 잘 자. 좋은 꿈 꿔. 하나, 둘, 셋.
이쪽!